전사의 모험 Interesting. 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아니, 시콩 좋아. 이런 걸 쳐넣어놨냐. 정말 끔찍하군. 노멀 유닛이 싫으면 숨겨진 걸 찾아봐라. 노멀이 제일 센 거 아니냐? 뭐야, 이거 갓겜 파티잖아. 아니, 좆델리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실없는 좆델리오. 예, 반갑습니다. 뭐야, 벌처 왜 이렇게 쌤? 아, 이거 스테이지 형식 맞네. 이런 지역만 이렇게 한 열 몇 개 있던데 이거 스테이지 형식 맞네.
어디가 아프세요?
모든 적을 다 잡아야 넘어가고 이런 방식 같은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근데 우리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대공이 없어. 좆됐어. 이거 일반 유닛이 제일 세잖아 이거. 아무튼 리. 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시콩 좋아. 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시콩 좋아. 씨발, 히오스도 바닥을 치니까 이제 레스토랑스 같은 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레스토랑스 같은 것도 결국엔 인기가 있어야 돼. 진짜 인기가 없는 게임은 씨발 언급조차 없어. 아, 뭐야 이거. 이게 누가 어디에 숨겨져 있는 걸 골랐는지 모르니까. 야, 리셋 10 가능. 리셋 가능이네. 아! 아, 지랄.
SCV 있긴 하냐 이거? 야, 한 명 죽었어. 마린 죽었는데? 아니, 야, 히든이 지상 공격하는 vulture인데, 존나 센 vulture인데 저기 다 공중이야. 뭐지? 진짜 똘초의 모험처럼 깨려면은 무조건 일반 유닛 해야 되나 본데? 이게 히든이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누가 진화해야 SCV가 되나? 이거 특정 유닛이 1단계 진화해야 SCV 되는 거 아니냐? 뭐임? 대체 뭐임? 아, 그리고 숨겨진 게 이렇게 각 방향마다 4개 있는 것 같은데? 세창쿤, 여기는 도너츠맛 아델, 아래는 좀비, 오른쪽은 해유쿤 vulture. 그러면 총 캐릭이 8개네? 뮤탈 데미지 3에 가디언 4인데? 도찐개찐 아니냐? 진화시켜줘. 진화시켜줘. 야, 진화다, 진화. 야, 이거 진화 reroll 해가지고 SCV 찾아야 되네, 이거. 뭐야, 얘 왜 계속 진화가 바뀌냐? 히드라가 아니었나? 아기 돼지 삼형제는 돼지가 너무 유리해서 EUD 버전은 모르겠는데 원본 버전은 돼지가 그냥 command 짓고 리페어만 해도 돼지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잘 하지는 않습니다. 합체! 야, 들고 진화고. 날 들어라. 날 들어라.
야, kill all로 해야지, 씨. 야, 그냥 처음으로 돌려놔. 이거 들고 있으면은 이거 들고 있는 플레이어거든. 제거로 제거해야 된다고. 아니, 씨발, 안 들어. 답이 없는데, 이거? 이거 진화해가지고 악한 가지고 처음으로 돌아가던지 해가지고 이거. 약해요, 약해. 야, 탄생의 기쁨. 낳아버린 신의 아이로 다 밀어라, 그냥. 후딱 죽여버려. 야, 그리고 이게 아칸이 씨발 왜 내 거가 아니고 저 연두께 소환되냐? 저거 조건을 해당 플레이어 고치가 여기에 있을 경우 그걸로 한 건가? 이거 probe가 고치 들면은 고치가 그거 일꾼 걸로 바뀌어. 아니, 일꾼 플레이어 걸로 바뀌어. 그러니까 이 연두가 이 내 고치를 들면은 이 고치가 연두 거 판정이 되거든. 그래서 제거 all로 해야 돼. 제거 all. 그리고 저걸로 진화시킬 거면 뭐 조건을 좀 더 다르게 짜야 되고 데스값을 쓴다든지. 베모스급 이지랄. 진화! 최종 진화네. 야, 하지마 씨발 개쓰레기 돼. 그냥 아칸으로 가. 아칸으로. 가디언 졸라 약해. 그놈의 방어타워, 그놈의 sunken, 그놈의 소콜로니. 이거 공중은 잘못 들어갔다가 변사체가 될 수도 있구만.
아니 왜 이렇게 의미 없는 이것만 졸라 많냐 이거. Spore colony turret 왜 이렇게 많아 이거. Sunken도 없어. 막사 방어타워. 아, 근데 맵 이거 구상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거 고치 때문에 이거 시민 무적이냐? 시민 무적이냐? 이거 안에 들어있는 마린은 데미지 20이고. 뭐야 씨발 EUD 맵이었냐? <laughs> 씨발 EUD 맵이었냐? 존나 충격이군. 야 마린 왜 이렇게 튼튼해? 미친 마린 체력 봐. 야 스프레 죽었는데 vulture가? 야 그러면 스풀 있지 없냐? 야 이거 이전으로 돌려서 vulture 가져와. 보라는 그냥 빠져있고. 아니 이거 스프레 죽은 거야 스프레. 보라는 빠져있어 뒤지기 싫으면. 야 vulture 다시 온다.
야, 이거 오는 거 쇼컷이 없어가지고 졸라게 느리네. 죽여버려. 아, 벌처 존나 세. 야, 근데 진짜 마린 체력 더럽게 많다. 이게 몇만짜리인데. 살려줘! 흐흠, 너무 간맵이군. GG.